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스킨케어 학생의 석채원.
정유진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어떤 일로 카메라를 켰죠?
저희는 오늘 신입생들을 위해서 학과 시설과 학교 시설이 어떤 게 있는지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Go go!
고고! 저희는 학교 정문을 지나서 바로 앞에 보이는 학생복지센터로 가고 있습니다.
요리관은 저희 학교에서 학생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건물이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저희 과 학생들 말고도 그냥 모든 과 학생들이 가장 많이 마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거의 만남의 장소라고 할 수 있어요.
<laughs> 맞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여기를 이렇게 지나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들어오면 이쪽에 이런 공간이 있고요. 여기 앞에도 한번 보여줄까요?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뭐라고 하더라? 컨벤션홀이라고 하나요?
종합 강의실, 세미나실 A, B, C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어머, 여기 지금 공사 중이네. <laughs> 여기 안 열리나? 안 열리네. 약간 강당? 막 그런 느낌이에요.
대학교 강의실처럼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가다 보면은
바로 앞에 계단이 있거든요. 저희가 들어온 곳은 여기고 이렇게 쭉 오시면 계단이 있습니다. 여기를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올라오시자마자 바로 옆에 식당이 있는데요.
지금은 교수님들이 식사를 하고 계시고요. 학교에서 개강할 때는 학생들이나 교수님도 이용할 수 있는 학생 식당이 나와 있어요. 지금 이렇게 가는 길에 많은 책상들이랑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학생분들이 편의점에서 음식 구매하시고 여기서 드시는 경우도 계시고 쉬려고 여기서 누워있거나 친구들이랑 수다로 같이 떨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점심시간에는 자리 잡기가 힘들어서 그냥 땡 치자마자 바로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희가 마지막으로 레몬트리실로 가볼 건데요. 앞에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어서 카메라를 한번 넘겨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저희 스킨케어과의 전공 동아리 레몬트리실을 소개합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Go go!
Go go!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따라.
헐, 저 레몬트리시 정말 궁금했는데 실제 샵처럼 정말 잘 되어 있는데요?
맞아요. 실제 샵처럼 연출을 해놓고 직접 학생들이 운영을 하면서 레몬트리만의 테크닉을 배울 수 있는 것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 저도 개강하면 힐링하러 좀 와야 되겠어요.
혼자 가시려고요? 같이 손잡고 갑시다.
좋아요. <laughs> 그럼 이제 저희가 수업하는 곳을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저희는 문화 2관을 사용하고 있어서 유리관을 통해 계단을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좀 빨리 가볼까요? 저희가 이제 문화관에 도착을 했는데요. 저기 스킨케어 전공이라고 적혀있는 건물로 들어가면 되는 걸까요?
아니요, 저희 스킨케어과는 오른쪽에 있는 문화 2관입니다. 왼쪽 건물에 스킨케어과가 적혀 있다고 왼쪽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오른쪽으로 찾아오시면 스킨케어과가 사용하시는 건물이 나옵니다. 찾아오실 때 절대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럼 이제 저희 실습실이 어떤지 궁금하시죠?
네!
저는 이만 여기서 소개를 마치고 이제 다음 타자한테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짜잔! 저희는 202호실에 도착했습니다.
202호실에 있는 피부 측정기인 마크뷰로 지수 피부를 이미 측정해 보았는데 한번 보러 가실까요?
고고싱!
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분석이 다 되어 있는데요. 잘 안 보이시죠? 지수 피부에는 지금 미뢰주름이 되게 악화되어 있고, 어머, 어머, 어머!
얼굴이 나오네요?
<laughs> 미뢰주름이 악화되어 있고 되게 피부가 건조하게 나왔어요. 이런 측정 결과를 바탕으로 저희 밖에 원료들이 많이 있거든요. 원료들 한번 보러 가실까요?
저희 학교에는 다양한 원료들이 있어서 각 피부 타입에 맞는 그런 원료들을 조합해 화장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수 피부에 아까 부족한 게 뭐였죠?
저는 미래 주름이 엄청 많아질 걸로 예상이 되고 붉은기가 엄청 많다는 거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지수 피부가 건성이라서 여기 있는 세라마이드 이거랑 주름에 좋은 레티놀 원료를 사용해서 화장품을 만들면 지수 피부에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짠! 지금 다 천막에 가려져 있긴 한데 저희 강의실에 이런 교반기들도 다 책상에 배치가 되어 있어서 화장품 만드는 거에도 좋습니다. 저 이쪽에 보시면 선배님들이 지금 취득하신 맞춤형 조제관리사 자격증들이에요.
맞춤형 조제 관리사 자격증은 따기 정말 어려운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저희 교수님들이 특별히 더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 열심히 노력해주신 끝에 많은 분들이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방학에 특강 들으면서 조제관리사 자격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도 다음에 하면 꼭 따야 되겠어요.
제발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강의실로 넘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메디컬 스킨케어 랩실 217호입니다. 저희 메디컬 실습실은요, 이렇게 옆에 기기들이 있어요. 제가 기기들을 보여드릴 건데, 여기 이렇게 스킨플러스 기기도 있고,
여기 쏴 계속 돌려서
아쿠아랩 기기랑 cryo 기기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 외에도 기계실에 많은 기기들이 있답니다. 그리고 베드 하나당 이렇게 왜건이 주어지고요. 뒤에 온장고도 있어요. 2층 실습실 말고 1층 실습실에는 세면대도 있어가지고 수토나 해면을 빠는데 아주 편리한 실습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laughs> 저희는 실제로 실습할 때 이렇게 누워서 실습을 진행을 해요. 이 조명은 정말 병원같이 <laughs> 여드름 압출하고 할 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연성대학교 스킨케어 실습실과 저희가 사용하는 공간에 대해서 소개를 해봤어요. 잘 보셨나요? 네! 릴레이캠이 처음이어서 조금 많이 어지러우셨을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열심히 찍었으니까 즐거운 시청 부탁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네, 제가 들어드릴게요.
눈치가 없네요.
제가 얼굴이 조금 더 작으니까 앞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제가 눈이 좀 더 크니까 눈을 좀 감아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조금의 배려, 아주, 배려? 감사하고요.
재미없어요.